2021년 4월 22번. 요거는 수2 문제 되겠습니다. 요거는 뭐 킬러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 한번 자, 해봅시다. Fx가 있고 gx가 저래 있네, 그치? Fx가 1차니까 gx는 2차를 적분하니 3차, hx는 또 fx와 gx 4차 되겠지, 그치? 자, 그럼 이런 거 있으니까 g2는 얼마입니까? 0. 그 다음 g'x가 어떻게 되나요? X 플러스 a, 그죠? Fx니까 요건 3x 플러스 a. 자, 요거 전개시키니까 3x 제곱 플러스 4ax 플러스 a 제곱 이래 되나요? 자, 그러면 적분해서 gx를 구해놔야 되겠으니 x 세제곱 2ax 제곱 a 제곱 x 플러스 c. 2가 제로니까 2를 잡아있죠, 뭐. G2, 그 다음에 8 플러스 8a 2a 제곱 c는 제로, 그죠? 그럼 c는 뭐가 돼? 마이너스 2a 제곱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8 이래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요거는 gx는 마이너스 2a 제곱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8 그래 되겠지, 그치? 자, 됐고, 그러면 뭐고 이제 hx, hx를 좀 구해놔야 되겠습니다. 알겠지? Fx가 3x 플러스 a, gx. 근데 gx는 여기서 g2가 제로니까 여기 x 마이너스 2라는 인수를 갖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조립제법을 해보니까 1, 2a, a제곱 마이너스 2a 제곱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8, 그죠? 2를 하니까 1, 2, 2a 플러스 2, 4a 플러스 4, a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4a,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 그죠? 곱하기 하니까 마이너스 2a 제곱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8 딱 되네, 그죠? 그래서 요거는 x 마이너스 2, x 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2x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 요래 적지 말고 a 플러스 2의 제곱 뭐 이렇게 적지 마. 어우, 이제 다 됐습니다. 이제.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조건을 보니까 어떤 점에서 접선이 x축이다. 4차가 뭐 접선이 x축 되면 이래 돼야 되겠지, 그치? 그럼 만약에 이게 알파 같으면 맞나? 얘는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런 거를 가져야 되겠죠, 그죠? 이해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 뭐가 중근이 생겨야 되겠습니다. 1번. 자, 3x 플러스 a가 0. x는 뭡니까? 마이너스 3분의 a. 또 뭐가 있어요? 2가 있는데, 얘 둘이가 같다. 이게 서로 같다. 그래서 a가 뭡니까? 마이너스 6일 때, 그치? 해보면 마이너스 6. 이 부분 잡아내니까 어떻게 돼요? x제곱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0x 플러스 마이너스 4. 제곱하니까 16, 그죠? 1, 1, 이거 뭡니까? 2, 8, 둘 다 마이너스. 예. 그럼 다 해보니까, 1에 해보니까 hx는 어떻게 돼? 3 묶어내니까 3, x-2, 여기 x-2, 그죠? 여기도 x-2, 세제곱, 맞나? X-8, 그래 되지, 그지? 그럼 얘는, 2에서 중근을 갖고, 3중근을 갖고 8. 자, 뒤집어 올리면, x축과 평행한 직선의 개수, 만난 점의 개수가 최대 4개, 4개 됩니다. 알겠지? 그리고 요 2에서 접선은 이렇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 그래프 요걸 하나를 8을 뚫고 나가도 요거 접선이에요. 알겠지? 자, 그러면 만족하고요. 그럼 H1, H-1은 얼마입니까? 3. 마이너스 3의 3승, 마이너스 9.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지, 그지? 그러면 3의 3승, 요것도 제곱, 세제곱, 6제곱 되네. 자, 그 다음에 2번, x의 중근이 a가 마이너스 6이 아닐 때, 즉 x 중근이 마이너스 3분의 a가 중근이 될 때, 아니, 요게 중근이 될 때, 그러면 <laughs> 요게 맞나? 요 부분, 또 마이너스 3분의 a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건 뭡니까? 제곱하니까 9분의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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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a제곱 플러스 2a a 플러스 2의 제곱, 이게 제로 될 때, 자, 그럼 9를 곱할까? A제곱 마이너스 3, 3 하니까 6a제곱 마이너스 6a 9a제곱 <laughs> 36a 플러스 36. 이거 4a제곱 플러스 30a 플러스 36. 자, 4로 날리 보낼까요? 2a제곱 15a 플러스 18. 그럼 2, 1, 3, 6, 2, 6, 12, 5 되죠, 그죠? 플러스 플러스. 그럼 a가 A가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고 A가 마이너스 6인데 이건 안 된다 했으니까, 그죠? 요거 되겠네. 요래 되니까 중근은 뭐 됩니까, 그러면? X, A에 마이너스 3분의 1 잡으면 이거 뭐 2분의 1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뭡니까, 이제? 자, 들어가 삐노. 자, hx 3x 마이너스 2분의 3, 3을 묶어내자. 요 x 마이너스 2, 그죠? 요거는 그러면, 뭡니까? x제곱 마이너스 2분의 3 잡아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1 제곱하니까 4분의 1, 그죠? 그러면 얘는, 요 세제곱 되네, 그지? 맞나? 다 정리하니까, 이것도 검산을 한번 해보니까, 중근 됩니다. 알겠지? 그러면 여기서 h-1, h-1을 잡아니까 3, 마이너스 2분의 3에, 마이너스 2분의 3의 세제곱, 마이너스가 8분의, 맞나? 27, 그죠? 마이너스 3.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8분의, 맞나? 요게, 27 곱하기 9, 이게, 243. 자, 일단 이거 두 개 더하면 뭐 그렇고, 일단 놔두고, 또, 중근이 뭡니까? 요 2가 될 때, 그죠? hx. X가 중근이 2가 될 때. 그러면 hx는 3x 플러스 a, x 마이너스 2, 요거, 4 플러스 4a 플러스 4. 요거는 a제곱, 4a 플러스 4, 그죠? 뭐, 요 부분이 제로 된다고 봅시다. 그럼 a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12 맞나요? 1, 1, 6, 2. A는 마이너스 6. A는 마이너스 6과 A는 마이너스 2가 되는데, 마이너스 6은 안 되겠고, 그죠? 요때 A는 마이너스 2입니다. 알겠지? 보이나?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러면, 자, 그럼 hx가 a가 마이너스 2야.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게 2x 이래 되나?
이래 되네, 그지? 그 다음에 요거는 x x-2의 제곱, 그 다음에 3x, 요거 마이너스 2니까 뭐 이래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coughs> 일단 얘하고 얘하고 비교해 보니까 얘가 그냥 최소값 구하라 했으니까 요거는 일단 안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요거를 좀 지웁시다. 그럼 얘는 0, 3분의 2, 2의 제곱, 뭐 요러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절대값 쉬우니까 이게 뭐 몇 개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나오네, 그지? 그래서 요것도 안 되겠습니다. 알겠지? 알겠어요? 자, 그럼 뭐가 하나 더 남았어, 이제. 여기서 자체적으로 중근이 하나 생기는 게 있겠지, 그지? 3, 4. 그러면, 자, 요거 4분의 d. 반동가리 제곱, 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의 제곱. 제로 되면, 이게 뭡니까? 2a 플러스 3, 빼니까 마이너스 1, 그죠? A가 뭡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A가 마이너스 2분의 3 되는 건 또 여기 있지, 그지? 그래서 요거 뭐, 요거나 요거나 같은 겁니다. 알겠지? 자, 그래서, 답은 요거 하면 되겠네, 그지? 두 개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P 플러스 Q. 251. 이해됩니까? 아무튼, 이거 뭐 상당히, 이런 경우를 버리고 또 저런 경우를 버리고 이런 문제가 킬러 문제입니다. 상당히 뭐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아무튼 쌤이 최대한 빠르게 간단하게 한번 풀어봤습니다. 또 좋은 문제로 만납시다.